한 미국인 여성이 믿을 수 없다는 듯 연신 고개를 저으며 흥분된 목소리로 이건 정말 말도 안 돼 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왜 이토록 거대한 나라가 작은 한국을 견제하고 두려워하는지 그 비밀스러운 이유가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뉴욕타임스 기자 맥스 카터가 중국 정부 내부의 극비 문서를 입수하고 벌어진 국제적 파장과 그 의미를 사연을 통하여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던 그녀가 얼마 후 중국이 한국을 두려워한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고 중국의 한국 견제 전략이라는 숨겨진 이야기에 분노를 표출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녀는 한국에서 어떤 일을 경험한 것일까요? 뉴욕타임스 본사 창문 너머로 맨해튼의 회색빛 고층 빌딩들이 층층이 솟아 있었습니다. 맥스 카터는 커피잔을 들고 바라보며 오늘의 기사 주제를 고민했죠. 단단한 체격에 굵은 눈썹이 인상적인 서른여덟 살의 맥스는 뉴욕타임스의 중국 전문 아시아 담당 기자였어요. 아버지 제임스 카터는 냉전 시대를 풍미했던 국제정치 저널리스트로 맥스에게 늘 같은 말을 되풀이했습니다. 진짜 저널리스트라면 세계를 움직이는 큰 나라를 다뤄야 한다. 작은 나라는 역사의 주변부일 뿐이야. 그 말을 가슴에 새긴 맥스는 중국의 군사력과 경제력을 파고드는데 자신의 커리어를 바쳤어요. 그의 기사는 항상 백악관과 국방부에서 주목받았고 정치평론가들 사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죠. 오늘도 그는 중국 인민해방군의 최신 군사훈련에 관한 기사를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카터, 편집장님이 찾으세요. 동료 기자의 목소리에 맥스는 고개를 들었어요. 편집장실에 들어서자 마이클 편집장이 손짓했습니다. 앉게나 맥스. 자네 다음 주 중국 방위산업 엑스포 취재 일정 알지? 네, 준비 중입니다. 잘 됐군. 이번에는 시각을 좀 넓혀보는 게 어떨까? 중국의 방위산업이 주변국들에 미치는 영향 같은. 맥스는 미간을 찌푸렸어요. 주변국이요? 대만이나 일본 말씀이신가요? 마이클 편집장은 머리를 가볍게 흔들었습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 하지만 최근 정보에 의하면 중국이 가장 견제하는 국가가 생각보다 다를 수도 있다는 거야. 그날 저녁 맥스는 집에서 자료를 살펴보며 편집장의 말을 곱씹었어요. 세계 지도를 펼쳐두고 중국 주변국들을 하나씩 검토했죠. 러시아? 아니겠죠. 인도? 가능성은 있지만 일본, 대만? 역사적으로 볼 때 그럴 수 있지만 새로울 게 없었습니다. 비행기 표를 확인하며 맥스는 생각했어요. 어차피 중국이야말로 아시아의 중심축이다. 그 외의 나라들은 그저 부속품일 뿐. 다음 주 맥스는 중국 베이징에 도착했습니다. 엑스포 행사장은 사람들로 북적였죠. 중국의 최신 미사일 시스템과 드론 기술이 자랑스럽게 전시되어 있었어요. 맥스는 군사 전문가들과 인터뷰하며 메모를 빼곡히 채웠습니다. 그런데 오후가 되자 행사장 외부에서 소란이 일었어요. 맥스는 호기심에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수십 명의 젊은 중국인들이 모여 있었고 놀랍게도 그들은 구호를 외치고 있었죠. 중국의 미래는 한국을 배우는 것에 있다. 창의성과 혁신, 우리는 한국에서 배워야 한다. 경찰들이 빠르게 모여들어 시위대를 해산시켰습니다. 맥스는 눈을 크게 뜨고 지켜봤어요. 중국 젊은이들이 한국을 롤모델로 외치다니 이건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죠. 호텔로 돌아온 맥스는 곧바로 현지 컨택트에게 연락했습니다. 오늘 그 시위, 무슨 일이었죠? 상대방은 목소리를 낮췄어요. 최근 중국 젊은 층 사이에서 한국 문화와 기술에 대한 선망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정부에선 이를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죠. 한국이요? 그저 작은 나라인데. 크기만이 전부는 아니죠, 카터 씨. 실은 당신이 봐야 할 문서가 하나 있어요. 다음 날 아침 맥스는 카페에서 컨택트를 만났습니다. 그는 봉투 하나를 건넸어요. 위험을 감수했습니다. 이건 중국 정부 내부 문서의 일부예요. 한국 견제 전략이라는 제목의. 맥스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죠. 문서에는 한국의 문화적 영향력, 기술력, 소프트파워를 어떻게 견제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이 상세히 적혀 있었습니다. 중국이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나라가 한국이라고. 호텔방으로 돌아온 맥스는 창밖을 응시했어요. 베이징의 스모그 낀 하늘이 그의 마음처럼 혼란스러웠습니다. 평생 큰 나라만이 중요하다고 믿어왔는데 그 관점이 흔들리기 시작했죠. 설마. 맥스는 중얼거렸어요. 중국이 진짜 두려워하는 나라가 한국이라고. 베이징에서 뉴욕으로 돌아온 맥스는 밤을 새워 자료를 검토했습니다. 한국에 대한 그의 지식은 초라했어요. 고작해야 삼성과 현대, 그리고 케이팝 정도였죠. 그러나 내부 문서는 중국이 한국의 기술력과 문화적 영향력을 심각하게 경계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편집장님, 한국에 가보고 싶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맥스는 마이클 편집장에게 직접 요청했어요. 마이클은 안경을 올리며 미소 지었죠. 그래, 드디어 관심이 생겼나 보군. 좋아, 승인하지. 비행기 안에서 맥스는 한국에 관한 기본 정보를 읽어내려갔습니다. 인구 오천만, 면적은 뉴욕주보다 작고 천년이 넘는 역사. 하지만 숫자와 역사적 사실들이 그에게 큰 인상을 주지는 못했어요. 작은 나라라는 선입견이 여전히 그의 마음에 강하게 자리 잡고 있었죠. 인천공항에 도착한 맥스는 첫인상부터 당황했습니다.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깨끗했어요. 공항 직원들의 능숙한 영어와 빠른 입국 절차에 놀랐죠. 하지만 곧 그는 마음을 추스렸습니다. 겉모습만 번지르르한 걸 수도 있어. 본질을 봐야지. 서울 시내 호텔에 체크인한 맥스는 창문을 통해 도시를 내려다봤어요. 빽빽한 고층 빌딩 사이로 한강이 흐르고 있었고 밤이 되자 도시 전체가 형형색색 빛으로 물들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그저 작고 깨끗한 도시, 그 정도로만 보였죠. 내일부터 진짜 취재다. 맥스는 중얼거렸어요. 그는 초기 일정을 세웠습니다. 삼성전자 공장, 현대자동차 연구소, 그리고 한국의 스타트업들이 모여있다는 판교 테크호밸리까지 정말 중국이 두려워할 만한 것이 있는지 직접 확인해보자. 다음 날 아침 맥스는 일찍 일어나 호텔 근처 거리를 산책했어요. 장년층 남녀가 공원에서 태극권과 비슷하면서도 다른 무언가를 하고 있었죠. 저건 뭐 하는 거예요?
그가 통역을 맡은 한국인 가이드 미나에게 물었습니다. 아, 기체조라고 해요. 건강을 위한 운동이죠. 미나가 설명했어요. 중국에서 온 건가요? 미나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한국의 전통 건강법에 기반한 거예요. 우리는 오랫동안 우리만의 방식으로 발전시켜왔죠. 첫 번째 방문지는 삼성전자의 반도체 공장이었어요. 맥스는 백색 방진복을 입고 클린룸으로 들어갔습니다. 안내원의 설명을 들으며 그는 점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이곳에서 제조되는 메모리 칩은 세계 시장 점유율 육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사실상 세계 모든 스마트폰과 컴퓨터에 우리 기술이 들어간다고 볼 수 있죠. 맥스의 눈이 커졌어요. 그럼 중국도 한국 반도체에 의존하나요? 안내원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중국의 거의 모든 전자제품에는 우리 반도체가 사용됩니다. 그들이 자체 기술 개발에 수천억을 투자하고 있지만 아직 우리 수준에는 한참 못 미치죠. 점심시간 맥스는 공장 내 구내식당에서 식사를 했어요. 놀랍게도 모든 직원들이 평범한 식당에서 같은 음식을 먹고 있었습니다. 임원들도 여기서 먹나요? 맥스가 물었죠. 물론이에요. 우리는 수평적 문화를 중요시합니다. 안내원이 대답했어요. 오후에는 현대자동차 연구소를 방문했습니다. 맥스는 자율주행 기술과 수소연료전지 개발 현장을 둘러봤죠. 한 엔지니어가 자신있게 말했어요. 중국이 전기차 시장에서 양적 성장을 이루고 있지만 기술력에선 아직 격차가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혁신을 항상 주시하고 있죠. 하루 종일 취재를 마친 맥스는 호텔로 돌아오며 생각했습니다. 예상보다 인상적이긴 하지만 과연 중국이 두려워할 정도일까? 저녁, 그는 판교 테크노밸리의 한 스타트업 창업자와 만났어요. 서른 살 정도로 보이는 젊은 씨이오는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인공지능 앱을 개발 중이었죠. 왜 한국에서 시작하셨나요? 실리콘밸리나 중국이 시장이 더 큰데요. 맥스가 물었습니다. 씨이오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대답했어요. 우리는 작은 나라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글로벌 시장을 목표로 합니다. 생존을 위해서죠. 중국 기업들은 거대한 내수 시장만으로도 성공할 수 있지만 우리는 처음부터 세계를 상대해야 해요. 맥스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 씨이오가 의미심장한 말을 덧붙였죠. 우리는 남들이 웃어도 계속 도전합니다. 작다는 것이 때로는 강점이 되기도 하니까요. 그 말을 들으며 맥스의 마음속에서 아버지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작은 나라는 역사의 주변부일 뿐이야. 그 순간 맥스는 자신의 내면에 깊이 뿌리내린 편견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호텔방으로 돌아온 맥스는 창가에 서서 밤의 서울을 바라봤어요. 빛나는 도시의 불빛들이 그의 혼란스러운 마음을 비추고 있었죠. 다음 날 아침, 맥스는 호텔 로비에서 뜻밖의 손님을 만났습니다. 중국 국영신문사 베이징 데일리의 기자 왕리였어요. 그는 친근한 미소를 지으며 맥스에게 다가왔죠. 카터 씨, 우연이네요. 저도 한국에서 취재 중입니다. 맥스는 경계심을 숨기며 악수했어요. 정말 우연이군요. 혹시 오늘 점심 함께 할 수 있을까요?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호기심이 발동한 맥스는 승낙했죠. 그들은 강남의 고급 한식당에서 만났습니다. 한국식 바비큐와 각종 반찬이 테이블을 가득 채웠어요. 이번 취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왕리가 물었습니다. 맥스는 신중하게 대답했어요. 한국의 기술 산업에 관심이 있어서요. 아, 그렇군요. 왕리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죠. 사실 저희도 한국에 관한 특별한 관심이 있습니다. 특히 중국과의 관계에서요. 식사를 마친 후 왕리는 목소리를 낮추며 본론을 꺼냈어요. 카터 씨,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당신이 중국 내부 문서를 입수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맥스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지만 표정은 차분하게 유지했죠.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우리는 당신의 커리어를 존중합니다. 뉴욕타임스의 중국 전문 기자로서 앞으로도 많은 중국 관련 독점 기사가 필요하실 거예요. 왕리는 의미심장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한국은 작은 나라입니다. 흥미로운 기술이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 중국의 그림자 아래 있는 존재죠. 맥스는 말없이 그의 말을 들었어요. 왕리는 계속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한국의 중요성을 과장하는 기사를 쓰지 않길 바랍니다. 그것은 사실에도 부합하지 않고 당신의 전문성에도 해가 될 수 있어요. 식사를 마치고 나온 맥스는 서울의 거리를 홀로 걸었습니다. 왕리의 말이 그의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크게 떠오른 것은 지난 이틀간 본 한국의 모습이었죠. 분명 이 작은 나라에는 뭔가 특별한 것이 있었습니다. 오후에 맥스는 판교 테크노밸리의 또 다른 스타트업을 방문했어요. 이곳은 세계 최초로 실시간 에이아이 번역 이어폰을 개발한 회사였죠. 우리 제품은 중국과 미국 회사들이 계속 벤치마킹하려고 합니다. 씨이오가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아직 우리 기술을 따라오지 못하고 있죠. 어떻게 그런 기술적 우위를 유지하나요? 맥스가 물었습니다. 우리에겐 악바리 근성이 있어요. 씨이오가 웃으며 말했죠. 악바리 근성이요? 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집념이죠. 한국인들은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될 때까지 계속 도전합니다. 우리는 어려움 속에서 자랐거든요. 그날 저녁 맥스는 한국의 역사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일제강점기, 한국전쟁, 군사독재를 거쳐 현대 민주주의 국가로 발전한 한국의 역사가 눈앞에 펼쳐졌어요. 한 세기 만에 식민지에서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발전한 나라는 역사상 한국이 유일합니다. 가이드가 설명했죠. 맥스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점점 그는 왜 중국이 한국을 견제하려 하는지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크기는 작지만 그 영향력과 혁신성은 결코 작지 않았죠. 호텔로 돌아온 맥스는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이메일 한 통이 도착해 있었어요. 왕리가 보낸 것이었죠. 카터 씨, 오늘 만남이 즐거웠습니다. 첨부 파일은 중국 시장에서의 독점 취재를 위한 접근권을 드리는 제안서입니다. 물론 우리의 작은 이웃나라에 대한 과장된 보도를 자제해 주신다면 말이죠. 첨부 파일을 열어보니 앞으로 중국 고위 관리들과의 독점 인터뷰 기회, 군사시설 방문 허가 등이 나열되어 있었습니다. 맥스에게는 커리어를 한 단계 도약시킬 수 있는 황금 같은 기회였어요. 그러나 그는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지난 몇 일간 보고 들은 한국의 모습들이 그의 마음을 흔들고 있었죠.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술, 천년의 역사 속에서 형성된 독창적 문화, 그리고 끊임없이 혁신하는 정신. 이건 단순한 취재가 아니야. 맥스가 중얼거렸어요. 내 내면의 편견과의 싸움이기도 해. 그는 노트북을 닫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왕리의 제안과 아버지의 가르침, 그리고 자신이 직접 목격한 한국의 현실 사이에서 그의 마음은 갈등하고 있었죠. 다음 날 맥스는 서울 외곽의 한 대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세계적인 인공지능 연구센터로 알려져 있었어요. 연구소 책임자인 김 교수는 맥스를 반갑게 맞이했죠. 우리 연구진의 삼십 퍼센트는 중국에서 온 우수한 학생들입니다. 그들은 한국의 에이아이 연구 환경을 매우 높이 평가하고 있어요. 맥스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중국은 에이아이 분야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왜 한국으로 오는 건가요? 김 교수는 미소 지었어요. 양적 투자만으로는 창의적 혁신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우리는 자유로운 연구 환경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문화를 가지고 있죠. 연구실을 둘러보며 맥스는 젊은 연구원들의 열정적인 모습에 감명받았습니다. 그들은 국적에 상관없이 함께 일하며 새로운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있었어요. 저희 팀이 개발한 자연어 처리 기술은 현재 구글과 페이스북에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 연구원이 자랑스럽게 설명했죠. 점심시간 맥스는 학생들과 함께 식사하며 대화를 나눴어요. 한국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중국인 유학생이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중국에서는 대규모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지만 개인의 창의성을 발휘하기는 어려워요. 여기서는 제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대학을 나온 후 맥스는 서울 시내의 한 전통시장을 방문했어요. 현대적인 마천루 사이에 자리 잡은 오래된 시장은 색다른 분위기를 자아냈죠. 이 김치는 제가 직접 담근 거예요. 한번 맛보세요. 나이 지긋한 할머니가 건넸습니다. 맥스는 맛을 본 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맛있네요. 중국 음식과는 완전히 다른데요. 할머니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당연하죠. 우리 김치는 수천 년 동안 발전해온 한국만의 음식이에요. 카페에 앉은 맥스는 그동안 모은 자료들을 정리했어요. 한국의 기술력, 창의성, 문화적 독창성, 모든 것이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깊었습니다. 그때 카페 티비에서 흘러나오는 뉴스가 그의 주의를 끌었죠. 중국 정부가 자국 내 한류 콘텐츠 규제를 강화한다는 내용이었어요. 규제의 목적은 문화적 침투로부터 중국의 청소년을 보호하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맥스는 픽 웃었습니다. 문화적 침투라. 중국 같은 거대 국가가 한국의 문화를 두려워한다는 것이 이제는 그리 놀랍지 않게 느껴졌어요. 저녁 맥스는 한국의 유명 경제학자와 만났습니다. 그는 한국과 중국의 관계에 대해 날카로운 분석을 제시했죠. 중국은 표면적으로 한국의 가장 큰 교역국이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한국에 더 의존적입니다. 첨단 반도체, 디스플레이, 배터리 기술 없이는 중국의 산업 발전이 불가능하거든요. 맥스는 물었어요. 그런데 왜 중국은 한국을 공개적으로 견제하지 않나요? 경제학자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한국의 힘입니다. 너무 작아서 공개적으로 적대시하면 국제사회에서 불필요한 관심을 끌게 되죠. 중국은 조용히 한국을 견제하길 원합니다. 호텔로 돌아온 맥스는 자신의 침대에 털썩 누웠어요. 그의 마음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취재를 시작할 때만 해도 한국은 그저 작은 나라, 중국 전문가인 자신의 커리어에서 부수적인 존재였을 뿐이었죠. 하지만 직접 보고 느낀 한국은 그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어요. 맥스는 자신의 가방에서 낡은 가죽 지갑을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오래된 흑백 사진 한 장이 있었죠. 젊은 시절의 아버지 제임스 카터가 다른 외국인 기자들과 함께 찍은 사진이었어요. 아버지, 맥스는 중얼거렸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아버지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죠. 진짜 저널리스트라면 세계를 움직이는 큰 나라를 다뤄야 한다. 그 말을 따라 맥스는 중국 전문가가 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모릅니다. 그게 아버지를 자랑스럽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믿었으니까요. 문득 어린 시절의 기억이 떠올랐어요. 맥스가 대학 신문에 작은 아시아 국가들의 민주화 운동에 관한 기사를 썼을 때였습니다. 기사를 보여주자 아버지는 코웃음을 쳤죠. 그런 나라들은 역사의 주변부일 뿐이야. 넌 큰 그림을 봐야 해. 그때 맥스의 자존감은 산산조각 났었어요. 그 이후로 그는 오직 큰 나라만을 취재했고 그것이 진정한 저널리즘이라고 스스로를 세뇌시켰습니다. 맥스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서울의 밤하늘에는 수많은 빛이 반짝이고 있었죠. 작은 나라라는 생각이 이제는 얼마나 편협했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전화기가 울렸어요. 뉴욕의 편집장이었습니다. 맥스, 한국에서 진전이 있나? 중국의 한국 견제 전략에 관한 독점 기사를 기대하고 있네. 맥스는 잠시 망설였어요. 네, 생각보다 흥미로운 발견들이 많습니다. 중국이 한국을 견제하는 것은 단순한 지역 패권 문제가 아니에요. 기술, 문화, 혁신, 모든 영역에서 한국은 중국의 진정한 경쟁자입니다. 전화를 끊은 후 맥스는 노트북을 펼쳤어요. 하지만 기사를 쓰기 전에 그는 왕리의 메일을 다시 열어보았습니다. 중국 고위 관료들과의 독점 인터뷰, 군사시설 방문 허가, 그야말로 기자에게는 황금 같은 기회였죠. 맥스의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망설였어요. 어떤 기사를 써야 할까? 베이징의 요구대로 한국의 중요성을 축소한 기사를 쓰고 자신의 커리어를 앞당길 것인가? 아니면 자신이 직접 목격한 한국의 진실을 쓸 것인가? 갑자기 맥스의 눈에 침대 옆 테이블 위에 작은 사진 한 장이 들어왔습니다. 그의 할아버지였어요. 그는 한국전쟁 참전 용사였죠. 맥스가 어렸을 때 할아버지는 종종 한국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내 할아버지는 한국을 위해 싸웠단다. 작은 나라였지만 그들의 자유를 지키는 것이 옳다고 믿었지. 그리고 맥스는 또 다른 기억을 떠올렸어요. 아홉 살 때 할아버지를 따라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했던 날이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전우들과 만났고 그들의 후손들과 함께 식사했죠. 그들은 맥스에게 따뜻하게 대해주었어요. 이 아이가 자라서 어떤 사람이 될까요? 한 한국인 할아버지가 물었습니다. 맥스의 할아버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아침 햇살이 호텔 창문을 통해 스며들었어요. 맥스는 오랜만에 편안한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의 마음은 어제보다 훨씬 가벼웠죠. 결심이 섰기 때문이었어요. 맥스는 노트북을 열고 새로운 문서를 만들었습니다. 제목은 중국이 두려워하는 나라, 한국의 비밀이었어요. 그는 지난 며칠간 수집한 모든 자료와 인터뷰 내용을 정리하기 시작했죠. 첫 문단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세계 지도에서 작은 점에 불과할지 모르지만 한국은 중국의 미래를 가장 위협하는 나라다. 그 이유는 땅의 크기가 아닌 혁신의 깊이에 있다. 맥스는 키보드를 두드리며 미소 지었어요. 이것이야말로 그가 기자로서 써야 할 진실이었습니다. 오전 내내 기사를 작성한 후 맥스는 마지막 취재를 위해 서울의 한 대학병원을 방문했어요. 이곳은 최첨단 의료 로봇 기술을 개발하는 곳이었습니다. 저희 수술 로봇은 중국을 포함한 삼십 개국에 수출되고 있습니다. 연구팀장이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정밀도에서는 세계 최고 수준이죠. 점심시간 맥스의 전화기가 울렸습니다. 왕리였어요. 카터 씨, 제안에 대해 생각해 보셨나요? 맥스는 잠시 침묵했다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생각해 봤어요. 하지만 저는 제가 본 진실을 쓸 겁니다. 전화 너머로 왕리의 한숨소리가 들렸어요. 그렇게 되면 중국에서의 당신의 커리어는 끝날 수도 있다는 걸 아시죠? 더 이상의 독점 취재, 고위 인사 인터뷰는 불가능할 겁니다. 맥스는 미소 지었죠. 그럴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저는 기자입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이 제 일이에요. 전화를 끊은 후 맥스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분명 이 결정은 그의 커리어에 영향을 미칠 거예요. 하지만 처음으로 그는 진정한 기자가 된 듯한 느낌이 들었죠. 호텔로 돌아온 맥스는 기사를 마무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기술력뿐만 아니라 악바리 근성이라 불리는 한국인의 끈기와 열정, 그리고 위기에서도 혁신을 이루어낸 역사적 사례들을 상세히 다뤘어요. 기사의 마지막 문단은 이렇게 끝맺었습니다. 중국이 한국을 두려워하는 진짜 이유는 바로 이것이다. 국토의 크기나 인구수가 아니라 역경 속에서도 끊임없이 혁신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정신이다. 그것은 어떤 물리적 한계도 뛰어넘는 힘이다. 송고 버튼을 누르기 전 맥스는 잠시 망설였어요. 그의 머릿속에는 왕리의 경고가 맴돌았죠. 하지만 그와 동시에 그는 할아버지의 미소와 자신이 직접 본 한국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결연한 표정으로 송고 버튼을 눌렀어요. 이게 진짜 저널리즘이다. 맥스는 중얼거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맥스의 기사는 뉴욕타임스 국제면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어요. 중국이 두려워하는 나라 한국의 비밀이라는 제목은 전 세계 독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아침 식사를 하며 맥스는 온라인 반응을 살펴봤어요. 기사는 소셜미디어에서 폭발적인 공유를 기록하고 있었죠. 씨엔엔, 비비씨, 알자지라 등 세계 주요 매체들도 맥스의 기사를 인용하며 후속 보도를 내놓고 있었습니다. 그의 전화기는 쉼없이 울렸어요. 미국 국무부, 세계적인 투자회사들, 그리고 다른 언론사들이 인터뷰를 요청했죠. 모두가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정말 중국이 한국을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나요? 맥스는 차분하게 대응했어요. 제 기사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단순한 국가 간 경쟁이 아닙니다. 혁신과 창의성이 어떻게 물리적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모든 반응이 긍정적인 것은 아니었죠. 중국 정부는 즉각적으로 반발했습니다. 외교부 대변인은 맥스의 기사를 사실을 왜곡한 허위 보도라고 비난했어요. 더 놀라운 것은 뉴욕타임스 내부에서도 논란이 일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중국 주재 기자들은 맥스의 기사가 그들의 취재 활동에 제약을 가져올 것을 우려했어요. 심지어 일부 고위 편집자들은 기사의 톤이 너무 도발적이라며 비판했죠.
오후 맥스는 편집장으로부터 긴급 화상회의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는 호텔방에서 노트북을 열고 회의에 참석했어요. 화면 속 편집장은 평소보다 심각한 표정이었습니다. 맥스, 자네 기사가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네. 중국 정부에서 공식 항의가 들어왔어. 베이징 지국에 있는 우리 기자들의 취재가 제한될 수도 있다고 하더군. 맥스는 침착하게 대답했어요. 예상했던 반응입니다. 하지만 제가 쓴 내용은 모두 사실에 기반한 것이었어요. 그래, 그건 알아. 하지만 왜 이런 기사를 썼는지 설명해주게. 자네는 우리의 중국 전문가 아닌가? 이런 기사는 자네의 전문 분야를 벗어난 것 같은데. 맥스는 잠시 침묵했다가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저는 기자로서 진실을 추구할 의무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보고 경험한 것을 그대로 전달했을 뿐이에요. 그때 다른 편집자가 끼어들었어요. 하지만 중국과의 관계가 악화되면 앞으로의 중국 관련 취재는 어떻게 할 건가요? 맥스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제 후회할 시간은 지났어요. 그는 결연한 목소리로 말했죠. 진실은 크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용기의 문제죠. 회의실에 침묵이 흘렀어요. 마침내 편집장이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맥스, 자네의 기사는 우리 신문의 원칙에 충실했어. 비록 어려움이 있겠지만 우리는 자네를 지지할 걸세. 화상회의가 끝난 후 맥스는 호텔 창가로 다가갔어요. 서울의 저녁 풍경이 그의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마주한 도전을 알고 있었죠. 아마도 중국 취재는 한동안 어려워질 것이고 그의 전문 분야로서의 입지도 흔들릴 수 있어요. 하지만 그의 마음은 이상하리만치 평온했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가르쳐주지 않은 것을 스스로 배웠어요. 진정한 저널리즘은 크기가 아닌 진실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맥스는 서울의 작은 카페에 앉아 있었어요. 그의 기사는 전 세계적인 파장을 일으켰고 수많은 후속 보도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중국 정부는 공식적으로 맥스를 환영하지 않는 인물로 지정했고 그의 중국 비자는 취소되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그는 국제 저널리즘 분야에서 새로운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기사는 크기가 아닌 혁신의 가치를 재평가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죠. 카페 창문 너머로 서울의 일상이 펼쳐졌어요. 학생들, 직장인들, 노인들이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맥스는 그들의 평범한 일상 속에 담긴 비범함을 이제야 볼 수 있었죠. 실례합니다, 카터 씨. 맥스가 고개를 들어보니 중년의 한국 남성이 서 있었어요. 그는 공손하게 인사했습니다. 저는 김영호라고 합니다. 한국전쟁 참전용사 후손들의 모임 대표예요. 혹시 잠시 시간을 내주실 수 있을까요? 맥스는 자리를 권했고 김영호는 앉았습니다. 그는 작은 상자를 꺼냈어요. 이것은 우리 할아버지 세대가 미군 참전 용사들에게 드리던 감사의 표시입니다. 카터 씨의 할아버지가 참전 용사셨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카터 씨의 기사가 우리에게 얼마나 의미 있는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상자 안에는 작은 청동 메달이 있었어요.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한글과 영어가 새겨져 있었죠. 맥스는 감동에 목이 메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영호가 떠난 후 맥스는 메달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그의 할아버지는 작은 나라의 자유를 위해 싸웠고 그것이 옳다고 믿었습니다. 맥스 역시 작은 진실을 위해 싸웠고 그로 인해 큰 변화를 만들어냈죠. 그는 노트북을 펼쳐 새로운 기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전쟁 참전 용사들과 그들의 후손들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크기가 아닌 가치에 관한 또 다른 이야기였죠. 저녁 맥스는 마지막으로 서울을 둘러보기 위해 남산타워에 올랐습니다. 해가 지면서 도시는 수많은 불빛으로 빛나기 시작했어요. 그는 자신의 휴대폰에서 아버지의 사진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버지, 저는 제 길을 갑니다. 다음 날 아침 맥스는 공항으로 향했어요. 그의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었죠. 그는 이제 중국 전문가라는 좁은 틀에서 벗어나 더 넓은 시각으로 세계를 바라보고자 했어요. 비행기에 오르며 맥스는 마지막으로 한국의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이 작은 나라에서 인생에서 가장 큰 교훈을 배웠어요. 진정한 가치는 크기가 아닌 깊이에 있다는 것을. 비행기가 이륙하며 맥스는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그의 새로운 기사 제목은 이랬어요. 가장 작은 것에서 가장 큰 이야기가 시작된다. 그는 미소 지으며 타이핑을 시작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그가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이야기였어요. 크기가 아닌 진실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그 진실을 말할 용기에 관한 이야기. 맥스의 기사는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나는 내가 무시했던 것 속에 진짜 이야기가 있다는 것을 배웠다.